네, 저는 경남 거제시 남부면 다포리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토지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어, 요 토목이 조금 되어 있는데요. 요쪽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은 저기 앞쪽에 건물을 좀 짓다가 중단된 그 건물 뒤편 쪽에 오늘 해당 물건 토지가 자리를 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요 위에서 어, 다포리요 바다 전망을 훤히 내려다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인 것 같은데요. 자, 해당 물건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현재 보시면은 요 토목되어 있는 요 토지, 어, 또 진입로하고 어, 현재 저 위에 건축물, 또 오른쪽 편에 건축물하고 어, 전부 다 어, 예정 물건으로 현재 어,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오늘 해당 물건을 조금 어, 적절한 가격에 입찰을 해서 어, 나머지 요 예정 물건들을 조금 어, 일부 뭐 매입하는 그런 방향으로 조금 하시는 게 어, 적절하지 않나, 그렇게 판단을 한번 해봅니다. 네.
자, 현재 보시면은요, 건축물 뒤편에 어, 진입로 부분 어, 포함이 되고요. 요 위쪽으로 어, 뻗어져 있는 토지가 오늘 해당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토지 면적 구백팔십일 평이고요. 지목은 전 어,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대략 한 여기서부터 일직선상을 그었을 때 요 산 쪽으로 어, 오른쪽 편에 이렇게 쭉 뻗어져 있는 어, 토지가 오늘 해당 물건 어, 되겠습니다.
아, 시야 넓게 이렇게 바다 전망 참 좋네요. 네. 요 뒤에 땅이 조금 경사도가 어, 있는 것 같이 좀 보이지긴 하네요. 네. 자, 요 토목되어 있는 요 오른쪽 부분 경계면 되겠습니다. 자, 어, 영상은 이쯤에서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